안녕하세요, 리뷰돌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영상을 올리지 않았죠? 자숙 끝에 돌아왔습니다. 자숙의 성지 백담사 템플스테이, 백담사 디럭스룸 리뷰. 백담사가 있는 백담마을 입구입니다. 이 입구로 쭉 올라가다 보면 백담 주차장이 나오고 여기서 백담사 올라가는 버스 티켓을 살 수 있습니다. 티켓을 사는 순간 여러분들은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버스 한 대가 간신히 지나갈 길을 굉장한 속도로 기사님이 질주를 하십니다. 잠시 기사님의 운전 스킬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교행을 할 정도로 충분히 넓지 않기 때문에 중간중간 교차 포인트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걸어 올라가는 것보다는 버스를 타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길이 너무 위험해요. 백담사 입구입니다. 제가 너무 오랫동안 영상을 올리지 않았죠? 기다려주신 갓독자님들께 너무 죄송하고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반성의 의미로 백담사에서 템플스테이를 해봤습니다. 작년 겨울 초입에 다녀왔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창궐 이전에 찍은 영상입니다. 잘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담사가 템플스테이 최우수 사찰이네요. 역시 그분도 묵은. 체크인을 하고 조끼를 받고 프로그램 운영에 대해서 설명을 듣습니다. 순수하게 스테이만 하고 저는 아무런 활동도 참가하진 않았어요. 스테이할 수 있는 방 중에 가장 바깥 방을 받았습니다. 방 크기는 같은 것 같네요. 저는 이 방을 백담사 디럭스룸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는 화장실 리뷰. 네, 샤워기, 양변기, 그 다음에 여분 휴지 2개랑 쓰레기 봉투. 쓰레기 봉투는 각자 정리해서 나가는 날 치워야 됩니다. 보통 절이라고 하면 화장실을 가장 걱정하기 마련인데 그런 걱정이 하나도 없습니다. 환풍기까지 돼 있고 아주 깔끔한 타일. 이어서 온돌방입니다. 2인 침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옷걸이와 청소, 쓰레받기가 있고 전등 프레임이 한옥 같은 기분을 주는 디자인입니다. 문의 잠금장치. 여기 멧돼지가 밤에 내려온다고 해서 음식을 밖에 내놓지 말라네요. 조금 겁먹었습니다. 네, 소방 감지 시스템, 연기 감지기가 한 칸 설치되어 있습니다. 숙박시설로 등록이 되어 있나 보네요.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모기장이 전면에 있습니다. 그렇다는 이유는 문을 열고 나서 모기장을 치고 밖을 감상할 수 있다는 것. 따뜻한 방 안에서 산소리, 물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창 유리문으로 단열 또한 확실합니다. 이중창 안에는 창호지로 되어 있는 문이 하나 더 있어서 안과 밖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시공할 때 브랜드 쓰셨네요. 이거 손가락으로 뚫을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잘 때 말곤 닫을 일이 없을 것 같고 여기 왔는데 자연을 느껴야죠.
조금 있으니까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오관계. 메뉴는 풀밥. 식당 전경입니다. 아주 깔끔하고 새로 지었나 보네요. 제가 고기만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뚝딱. 다 먹고 이제 방으로 가봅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건물은 스님들이 계시는 선방인 것 같아요. 조용히 해달라고 그렇게 적혀 있네요. 그리고 왼쪽으로 보이는 게 일반인들이 스테이하는 건물입니다. 백담사 앞으로는 백담 자연 관찰로가 아주 잘 되어 있고 이곳에서는 다람쥐, 쥐도 볼 수 있습니다. 백담사 앞으로는 시주님들이 세운 탑들이 있는데요. 태풍으로 다 넘어진다고 하더라도 한 달 내에는 거의 다 복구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대자연을 바라보면서 걸터 앉아 있으니 생각이 참 많아집니다. 겸허해지기도 하고요. 레벨업에 대한 생각이 더욱더 강렬해집니다.
진짜 어이없다.
갓독자님들 와우하느라 영상 못 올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풀만 먹으면서 고생했으니까 용서해주세요. 다음날 점심도 먹을 수 있는데 안 먹고 바로 미시령으로 달려갑니다. 만석 반도체에서 닭강정 하나 사고요. 우리 분식에서 떡볶이, 김밥 먹었습니다. 앞으로 태업하지 않고 병만 넘치는 영상 꾸준히 업로드 하겠습니다. 리뷰도리 리뷰 끝!